근데 이거는 살 수 있어, 나와. 이거 봐봐. 이거 사, 이거 사고 싶다고? 이거는 못 사, 나와. 비싸.
어!
엄마 이거 봐.
어, 우와.
엄마 이거 이거는 아빠 이거 두 개 사도 돼 엄마.
두 개? 다오 돈으로는 지금 이거를 살 수가 없어. 이봐. 5보다 큰 6이잖아.
우와. 다오야, 이건 살 수 있을까, 없을까?
못 사. 6만, 6만 원이 넘어.
그러면 이거 차오리
아니야, 또봇 둘이 69,000원이고, 또봇 센은, 또봇 센, 또봇 닭, 또봇 센이 안 써있네? 닭은 4만원이야. 이거 얼마인지 몰라, 지금. 어, 이거 아니야. 이거는 SBS 이거고, 이게 선물인 거야.
근데 돈이 안 돼. 5만 원 넘어가면 못 사.
그렇지. 가서 한번 물어보자.
어, 이거 주- 돈도 주고.
어, 이거 들고 가서 물어보자. 어, 아빠가, 어, 한번 가서 물어보자.
얘 돈이 넘어가면 못 사는 거 알겠지? 어. 살 수 있어요? 물어봐.
다시 물어보세요. 어, 다시 물어봐봐.
안녕하세요. 이거요? 어, 말 잘 들었어요? 밥도 잘 먹고? 어, 그러면 돼요. 괜찮아요.
얼마, 얼마예요?
이거 44,900원이요.
어, 진짜? 되네? <laughs> 나 살 수 있다, 다오야.
어, 돈 받아야지.
다오야, 거스름 또 너 돈이야?
이거 5,100원 나왔어요. 이것도 같이. 오치.
야, 살살, 살살, 살살.
이것도, 이것도. 이거랑 그거랑 합체되나 봐. 자, 이것도. 경- 경찰 총이, 총도 있다, 여기, 다오야. 어떻게 안 돼? 다오가.